안녕하세요. 회초리 경제티비 윈나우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비덴트 지지선 저항선 목표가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비덴트는 이천이십 년 삼월 삼천삼백오 원 가장 저점을 찍고요. 최근까지 한 열두 배의 상승을 보여주면서 삼만 칠천칠백 원까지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이후 조정을 좀 받고 있는데요. 오늘도 비트코인이 대략 한 최저 십팔 퍼센트까지 현 시간부로 급락을 하면서, 어, 월요일에 비트코인 관련된 종목들이 조정을 받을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영상을 좀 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관련해서는, 어, 현재 지금 이 현물 종목과 연동이 되기 때문에 상승비를 놓고 보게 되면 상승은 가장 최근 고점인 삼만 칠천칠백 원을 잡고요. 저가는 삼천삼백오 원을 설정을 한 이후에 삼십 퍼센트 조정값, 오십 퍼센트 조정값, 팔십 퍼센트 조정값 이렇게 세 가지 가격을 뽑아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퍼센트 조정값은 이 전체 상승비에 대해서 전체 상승비에 대해서 이제 삼십 퍼센트 정도의 이제 하락을 보여주는 가격인데요. 그게 이만 칠천삼백 원이고요. 오십 퍼센트 조정값은 이만 오백 원이에요. 그리고 팔십 퍼센트 조정값은 가장 밑에 있는 만 이백 원 정도입니다. 이게 어떤 걸 의미하냐면 이게 눌림목, 이거는 추세 조정, 이거는 낙폭과대 가격이에요. 일 번 추세 눌림목은 힘이 가장 센 거고, 추세 조정은 이 번 라인에서 윗단에 있어야 다시 전고점을 돌파할 수 있는 힘을 가진 종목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고요. 삼 번은 말 그대로 낙폭과대, 기술적인 반등만 나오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비덴트는 현재 눌림목 위에 있기 때문에 상당히 강한 종목인데, 어, 월요일날 아마 개장하고 나서 빠지게 된다라고 하면 매수 가격은 삼십 퍼센트 조정값인 한 이만 칠천 원 정도를 생각을 하시고, 만약에 이 여기 이 자리에서 대응이 안 된다라고 하면 이만 오백 원까지 뭐 단기적으로든지 중기적으로든지 내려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 다음에 신규 진입이나 혹은 추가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비덴트는 실적이 동반이 되고 있는 종목이지만, 어, 비트코인의 급등 이후에 급락으로 연동이 된다라고 하면 반드시 조정을 받게 될 것이고, 그때는 아마 고점에 있으신 분들이 어려움을 겪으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음, 위 라인에서는 반드시 여러분들이 갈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어, 적당한 물량을 조절하시면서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비덴트 진입 가격은 이제 삼십 퍼센트 조정값인 이만 칠천삼백 원, 손절 가격은 이만 칠천삼백 원에서 오 퍼센트 이상 하면 그냥 매도하시고 그 다음 자리인 이만 원대까지 내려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신 다음에 물량 컨트롤과 단가 컨트롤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목표 가격은 삼 퍼센트 이상 수익 실현 시 매도인데요. 뭐 스탑 로스를 잡으셔도 되고 반등이 세게 나올 수도 있는데 현재 주말간 비트코인이 큰 조정을 받게 되면 어, 이만 칠천삼백 원을 좀 더 뚫고 내려가서 올라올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이만 칠천삼백 원보다는 대략 한 오 퍼센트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 밀린 가격에서 보수적으로 매매를 하셔도 무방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체결이 안 되면 그냥 체결이 안 된 상태로 놔두시고요. 어, 반등을 보고 나서 어, 쫓아가는 매매도 괜찮습니다만 반드시 그런 한 의사결정을 할 때는 스탑 로스를 걸어 두시는 편이 어, 여러분들의 계좌 보호에 도움이 되니까 꼭 반드시 그렇게 설정을 해 두시길 바랍니다. 어, 그리고 월요일 장 마감 후에 비덴트 다시 피드백을 올려드릴 테니까 그때 영상 반드시 참조해 주시고요. 회초리 경제티비 참여 코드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공일공 이삼육칠 일팔팔공으로 참석 요청이라고 문자 주시면 어, 응대해드릴 테니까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